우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요, 넣었어요. 너무 슬퍼.
<laughs>
시원해서.
기분 좋은 아침 시작입니다. 어떤 하루가 기다릴지.
이제 트레킹 시작인데
남파랑길 일 코스 갈 거예요.
보통이라고 하는데 키로수가 십팔 점, 십팔 킬로미터인가 십구 킬로미터 되거든요.
만만찮아.
일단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죽어도 go!
Let's go.
Let's go! 일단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갈게요.
밥 먹고 가겠습니다. 예, 밥, 밥.
<laughs> 부산역의 아침. 오늘은 여행 느낌을 내려고 맥도날드에서 맥모닝 먹기로 했어요. 모닝.
오후에는 흐림?
오전에 흐림, 오후에는 햇빛.
아. 오, 역시 비를 따라 날씨가 맑아지는구만.
아주 좋아.
맥모닝.
혼날 예정입니다. 앞상 앞에서 뭐합니까?
응?
지하상가 시작점을 <laughs> 가기 위한 이동. 아직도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제 지하철 내리고 버스 타고, 아,
가야 합니다. 버스 타고도 이십 분?
어, 아 진짜?
<laughs> 개 먼 곳이야.
출발지까지 가려면은 저희처럼 뚜벅이 분들은 뭐 귀찮더라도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뭐 건강하면은 그냥 뛰어가세요.
<laughs>
될 것 같아. 뛰어가도 나쁘진 않아요.
안 될 건 없지.
안 될 것 같지 뭐.
어제 저녁에 미리 걸을 걸 그랬나? 한 칠 킬로미터 걸어놓을 걸 그랬나?
어, <laughs> 안 되지. 한 번에 다 끝내야지. 사람이 한, 어? 반반반 끊어가면은 안 돼.
휴.
여긴가?
아, 여기.
여행 다시 출발지에서 보겠습니다.
드디어 오륙도 도착했습니다. 맞나 오륙도? 음, 스카이워크.
맞아요.
이제 남파랑길 일 코스 시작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오륙도 도착했습니다. 화장실 한번 들렸다 가야 돼? 맞나 오륙도?
응. 추억이다. 그때 팔월 말인가 오고, 그지?
어. 자기야.
응?
보이시나요? 여기가 오륙도 스카이 앞에 바다입니다. 너무 이쁘고 날씨도 너무 좋고 햇빛도 진짜 따뜻하게. 와, 여기 봐봐. 할배. 여기 모여진다. 여긴가 보다.
아?
코리아 둘레길 시작 지점 이제 진짜 시작합니다. 너무 이뻐요. 뒤에 보이면은 뭔지 모르겠지만 굿 하고 있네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스님이, 스님.
아,
필수 경유지를 통과하였습니다.
필수 경유지 통과.
응.
파란길, 감, 갈매길. 우리는 남파랑길 이번엔. 빨간색이네. 아, 올라가는 건가? 지도 한번 봐야겠다. 길이 달라서 다르다고 말했는데 삐졌어요.
뒤지진 않았어.
표정이 꼬롬합니다. 보이네.
굳이, 굳이 찍어야 돼 이거를?
<laughs> 아니 그럼 뭐 맨날 웃으면서 나와. 그럼 맨날?
어?
맨날 웃으면서 나와?
웃는 거만 보여줘야지.
이렇게 지금 깜빡여.
오늘 어떤 길들이 나올지 예측이 안 되는구만. 아, 그러나 오르막이나 산에 대한 불안감은 약간 부산은, 부산은 도시여도 오르막 있어가지고.
거의 이번
아이고. <laughs>
아, 예측 못하겠어. 이거 보통 난이도 맞아 이거?
아니 근데 자기 자기가 화장실 갔을 때 그 입구에 해파랑길이랑 남파랑길 일 코스씩 시작점이니까 그게 설명이 써 있었거든?
어. 어, 어. 응.
우리가 해파랑길 일 코스 그때 그 오르막에서 바다 갔던 길 거기는 보통이라고 돼 있었어.
어.
근데 우리 오늘 걷는 거는 보통 이상으로 써 있었어. 근데 그때 나는 보통이 아니라 어려움이었거든.
아.
그때 기억나?
그때 자기 힘들어했지 많이.
어. 근데 이게 더 어렵다는 거야. 보통 이상이잖아.
어.
그냥 단순히 길, 길이가 길어서인지는 모르겠어.
길어서인 것도 있고, 일단 보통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분명히 오르막 내리락 진짜 또 올라가야 돼 이거.
숨겨져 있다.
내려갔다가.
아, 정말 저긴가?
아, 그럴 것 같아 느낌이.
우리가 무엇을 봤냐면요.
내려갔다가 저 위까지 다시 또 올라가야 돼.
수상하다, 수상해.
추울 줄 알았는데 더워요. 벌써부터 약간 예상을 좀 빗나갔어.
<laughs>
아우 더워.
많이 나와?
그래도 추운 것보단 어 낫지.
맞지?
더운 게.
진짜 인정합니다.
아휴, 시작도 안 했어. 일 킬로미터도 안 됐어.
<laughs> 그러네.
계속 가보자고.
큰일 났네.
어.
십구 킬로미터 중 오백 미터 걸었습니다.
예.
예.
십분의 일도 안 갔어요.
<laughs> 와, 십분의 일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파이팅.
파이팅. 가보자. 오, 자기 잘 나왔다.
어.
자기 사 와, 뭔가 알 것도 같으면서.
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오르막길 왔다 갔다 합니다. 내려가면 올라가고.
아까, 아까 우리가 설마 이렇게 가까웠나?
어, 아까 우리 봤던 길이야.
오, 금방 왔다. 아까 난 또 고통 속에 올 줄 알았는데. 아직은 괜찮, 괜찮습니다.
아주 지금 열심히 오르막길 걷고 있습니다.
<laughs> 예, 조심.
다시 내리막길 시작.
시원해, 나름.
어우, 이쁘다.
우와, 이쁘다.
항상 트레킹의 장점 중에 하나는, 장점인지 모르겠지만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갑니다. 그래도 그만큼 값어치가 있어요. 이렇게 이쁜 해변도 가끔씩 보여줄 때도 있어서 이 빅 이벤트가 약간 이 힘듦을 다시 내려앉게 해줍니다. Go go go!
아, 이제 삼 킬로미터 걸어가고 있고, 이제 코앞에 보금로가 있습니다.
보금로가 있나요?
아, 보금로가 있는데, 어, 우리가 사비로 사야 돼.
네.
공짜는 없어.
<laughs>
일단은 길게 가야 되는 거라서 체력바든 에너지 드링크든 뭐든 사서 수분 보충용으로 좀 해놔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은 이따가 진짜 기진맥진으로 걸어갈 것 같아서 어, 어, 열심히 계속 걸어가 보자고.
사이사이. 좋습니다. 아, 화났나요?
고. 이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안으로요?
어, 안으로.
오, 뭔가 산책품이 좋아 보입니다.
열심히 걷고 있어. 이제 약간 좀, 어, 공원 쪽 들어가서, 어,
공원길을 산책하듯이 또 걷는 중입니다.
계속 도심 속만 가다가 이제 공원 산책하니까 또 기분은 좋네.
맞아.
계속 걸어가 보고, 구경하고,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제 오 킬로미터.
있구나.
엄청 많은 나라들이. 우와.
오르막이 아니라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르막이 아니네요. 다행이다. 오르막인 줄 알고 시겁했네.
어.
가을 날씨가 어찌나 좋은지 구석구석 보이는 것들은 왜인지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했어요. 이 좋은 길들을 계속해서 걸어 나갑니다. 우암동 소막마을은 일제강점기에 일제가 소를 수탈하기 위해 무역검역소와 소막사를 설치해둔 곳으로 피란 시절 빈 막사에서 하루하루 버틴 실향민들의 애환이 묻어나는 곳이라고 해요. 소막마을 주택 관람부터 주변의 일제강제동원역사관, 유엔 평화기념관, 동양성당, 우암동 도시숲 등의 주변 관광지들이 있으니 시간 내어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라고? 영상.
일 분?
아, 골목을 지나는.
몇 킬로죠?
아, 뭐야, 물. 잠깐만요. 아, 얼굴이 물 들어와요.
아우, 물!
구 킬로미터입니다.
구 킬로미터래요.
네.
저희 중간 지점에 커피 마시려고 하는데
이제 곧 마실 수 있겠어요.
곳이 아니라 한 삼 킬로미터 남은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십 킬로미터라고 해줘.
아, 그런 것 같아. 하여튼 일단은 중간에 커피 한 잔 호로로록 마시고 빵 찹찹찹찹 먹고 에너지 좀 보급한 다음에 다시 갈 것 같습니다.
네. 네. 벌써 설렙니다.
그래도 뭐 든든해요. 십 킬로미터가 구 킬로미터긴 하지만 아직은.
십 킬로미터 절반 왔다. 절반 왔다.
어. 다시 파이팅.
파이팅!
십 킬로미터를 걸었는데 왜 하나도 피곤하지 않을까?
눈이 초롱해.
놀라울 뿐입니다.
나 오늘 여섯 시에 일어났거든?
응.
게임 한 세 판 하고 자기 코 고는 거 구경하고 그랬는데도 멀쩡해.
응. 나도 십 킬로미터 걸었는데 다리가 멀쩡해.
강해졌나봐.
강해졌어.
아주 강해졌어. 커피집에 다 와가요. 잠시 휴식.
응.
어디야? 찾았어요?
아니요. 저긴가? 저 흰 건물?
저희 같기도 한데.
그지? 저는 부산 우유 먹고 자랐습니다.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아니에요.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저는 벌레인데 자기가 꿀벌이 아니라.
아까 풀
뭔가 다큐 같은 느낌으로 찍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피곤합니다.
갑자기 피곤해졌습니다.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커피 마시고 달달한 거 먹었는데
원래 힘이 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코스를 이탈하였습니다.
힘이 왜 안 나지?
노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힘을 잃었습니다. 이유를 모르겠어요.
디버프 걸렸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여러분.
아, 아, 아.
커피 먹고 힘이 날 줄 알았는데 커피 먹고 잠이 쏟아지고 있어 지금.
<laughs>
지금 눈 뜬 채로, 아니 눈 감은 채로 걷고 싶어.
힘을 내봅시다.
아, 일단 그래도 우리가 자초한 거니까
방법이 없다. <laughs> 어, 뭐야, 차 너무 무섭다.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나는 여기 문현 교차로도 살았어. 문현동 살았어.
그래서
아, 그렇다고 이제 방송에, 아니, 유튜브에 자랑하려고.
아, 아 그래 그래 여기 살았어?
<laughs>
음,
아, 나 왜 이렇게 머리 완전, 뭐야, 이거.
원래 그러잖아.
<laughs> 원래. 아, 자꾸 삐져나와.
그러니까 뭘 그 머리를 짧게 잘라가지고는 아유 하도 고생해요. 못생겼다.
자기?
어, 맞아 나.
<laughs> 아, 자기야?
나 맞아 나. 어.
난 나 얘기한 줄 알았지.
아무튼 문현동 여기 문현교차로 아빠 차를 타고 분명 지나갔던 것 같은데.
어딘가에 살았다고 하는데 그게 진짠가 가짠가?
아 진짜 여기 문현동이잖아. 나 문현초등학교 다녔어.
그래라.
아 진짜 나한테 관심이 없어 이렇게?
어? 관심, 관심 있어.
그래라 아라니. <laughs>
어, 이거 어제 우리 지나갔던 곳인가? 설마?
여기는 아니었을 거야.
아니지?
여기까지는 안 왔어. 어.
하여튼 뭐 거리가 먼데.
아이.
이제 산으로 조금 들어갈 것 같아.
여기 좀
아니구나, 산은 아니구나. 다 마을이긴 한데.
여기도 진짜 추억의 길인데. 와.
빨리 오세요. 늦어요, 늦어. 해 떨어지겠어.
안 떨어져.
나 해 떨어지려 하잖아.
일로 쭉 가면 옛날 집 나올 텐데.
저기다.
나이키.
나이키.
나이스.